세일카뷰 채민입니다. 기아의 대표 대형 세단으로 아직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이죠. 바로 보시죠. 기아 더 K nine RJ 삼 점 팔 GDI 플래티넘 원입니다. 오늘 보실 차량 기아의 대표 플래그십 대형 세단에 걸맞게 기아차의 세심함이 드러나는 특징들이 이곳저곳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차량의 간단한 제원 소개해드릴게요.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시월 팔일이고 십구 년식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십일만 팔천칠백십칠 킬로미터이고 브이식스 람다 투 삼 점 팔 GDI 엔진입니다. 검은 색상 차량의 차량의 가격은 이천팔백십구만 원입니다. 오늘의 줄자 타임입니다. 백십이 센티미터예요. 아, 높이 오십 센티미터. 백사십은 나오는데? 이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안녕!